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어제는 로봇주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흐름이었지만 하루 만에 그래도 회복을 해주면서 자, 오늘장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 강한 상승 만들어내면서 이 전 고점이죠. 고점을 뚫어내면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자, 시총이 작기 때문에 자, 상승이 나와줄 때 크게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윗구간 매물대가 있나요? 전혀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노란봉투법이다 보다 이 로봇에 대한 모멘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클로봇 재료가 뭐가 있는지, 자, 그리고 글로벌 로봇 시장의 흐름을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최근 여러 이슈 나왔었죠. 노란 봉투법부터 해가지고 미국의 불법 체류 단속 사태까지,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다시 강하게 만들기 위해 각종 제조업을 미국으로 유치하는 전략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이와 동시에 불법 체류자를 내쫓고 자, 미국인 고용을 늘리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에 시간당 최저 시급이 우리 돈으로 대략 25,000원 수준이고 우리나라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자, 기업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가뜩이다 뭐 노조다 뭐다 머리가 아픈 상황인데, 자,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2배나 높아버리게 되면 당연하게도 부담이 되는 부분이다 라는 거고, 자, 이번에 이런 사건 터지면서 로봇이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고, 이 사람을 대체할 이 로봇 자동화 가속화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로봇은 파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법 체류 단속에도 걸릴 수가 없죠. 이 글로벌 대기업들은 로봇 산업, 더 나아가 휴머노이드 산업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를 하기 위해 상당히 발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로봇 자동화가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죠. 제 말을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자, 여기를 보면 답이 있습니다. 자, 기관이라든지 외국인 수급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뭐겠냐라는 겁니다. 자, 클로봇, 특히나 현대차 주목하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리고 삼성전자, 자, 얘네들이 갖고 있는 로봇 기업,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이런 여러 대기업들과 지금 MOU를 체결을 하면서 이미 기술력, 성장성 검증을 받았고 보장을 받고 있는 기업이 클로봇이다 라는 거예요. 자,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자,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도, 자, 앞으로 필수적인 기업이 될 거다라는 거죠. 상승 모멘텀 지속이 되고 살아있고 신고가 영역이면서, 자, 윗구간에도 매물이 없다? 자, 이게 뭐예요? 더 치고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 꼬리가 달리면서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결국에는 상승 이후에 지지를 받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윗꼬리 심하게 달리면서 이 물량들 소화하고 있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전략을 잘 세워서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적어도 최소 2배, 많게는 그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010-5545-0284, 자, 제 개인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링크 남겨드립니다.